교대역 주거침입 형사소송 진행. 주거침입은 타인의 거주지에 무단으로 들어가거나 거주지 내에서 불법적인 침입 행위를 하는 범죄로 이는 형사소송을 통해 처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경우 피고인이 유죄 판결을 받을 경우 주거침입죄는 형법에 따라 처벌될 수 있습니다. 주거침입이 발생한 경우 먼저 사건이 발생한 시점과 관련 증거를 면밀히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건에 대한 정확한 사실관계를 파악하고 증거가 어떻게 수집되었는지, 그리고 당시 피해자가 어떤 처벌을 원하는지 등을 확인해야 합니다. 이후 경찰 조사에서부터 법정에서의 변호인 조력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형사소송에서 변호사의 역할은 사건을 정확히 분석하고 피고인의 입장을 최대한 고려한 변론을 통해 유리한 결과를 도출하는 데 큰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주거침입과 같은 사건에서 법률적인 절차와 대응 방법에 대한 충분한 이해를 갖추는 것이 필수적이며 법적 대응을 위해서는 반드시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